은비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박수하고 이렇게 쳐주시면 어떨까요?
어, 사회당의 전직 대표였고요. 어, 사회당 진보정당의 일원입니다. 에, 지금은 은평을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재호가 나온 에, 지역구에서 에, 국회의원 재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에, 세 시에 가면은 아, 조금 이따 갈 수 있는 건 줄 알고 왔는데 세 시에 시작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에, 자리를 계속 지키고 에, 있게 됐습니다. 아, 제가 온 이유에 대해서 짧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아, 생태 중심적으로 세상이 전환해야 된다든지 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반신반의합니다. 아, 맞는 얘기이긴 하나 참, 어, 우리가, 어, 살고 있는 문명 전체가 바뀔 정도의 큰 변화가 아니겠나. 어, 제가 하고 있는 진보 좌파의 정치에서 그게 큰, 에, 중심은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젊었을 때 삼십 대에 에, 이 육식 문화를 종식하는 게 에, 좌파의 임무라고 생각한 적도 있고 한 이 년간 초식만 한 적도 있습니다. 에, 그러나 제가 저한테 내렸던 약속을 끝까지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에, 그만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에, 그런데요, 에, 어젠가 저희 기획라인이 이, 이 은비 사건에 대해서 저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 꼭 참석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 이유는 이런 겁니다. 어, 모든 생명이 아픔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에, 그런 걸 우리는 알고도 먹고 있습니다. 이게, 에, 저가 삶을 마치는 한에서 이게 크게 달라질까 이런, 에, 비관주의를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고양이나 개의 경우에 이것은 아픔을 느낀다라는 문제를 떠나서 우리가 교감을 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인간 역사 오랫동안 교감을 하고 살아왔던 동물입니다. 어, 제가 어떤 교감 동물이라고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어, 그런 교감 동물에 대한 학대가 이루어지는, 그리고 그 학대가 광범위하게 방조되고, 에, 방치되는 사회가 어떤 사회겠냐는 생각을 해봅니다. 강처럼, 어, 사대강 사업의 경우에 서민의 혈세를 뜯어가지고, 에, 무생명과 자연을 파괴하는 토건족한테, 에, 어, 이윤으로 얹혀주는 그런 거라고 봅니다. 차라리 토건족한테, 에, 세금 내라고 하면은 거기서, 에, 자연과 생명이 파괴되지는 않을 겁니다. 에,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생각해 보면 바로 이런 사소한 데 있어 우리가 어, 생명에 대한 존중, 최소한의 존중과 예의, 자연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 아닌가. 에, 동물을 학대하는 사회는 에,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제대로 매, 에, 맺어지고 사람과 사람이 서로 존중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로 에, 만들어지기 어려운 게 아닌가, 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발길 나는 대로 달려왔다가 좀 오래 있게 됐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 에, 기쁘고 그리고 이 사회도 조금 희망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